안녕하세요. 영대원룸의 털보소장입니다. 이 방은 전세방이에요. 전세가 꽤 깔끔해요. 장판도 새로 했고 깔끔한데 또 남서향이에요. 남향창을 가지고 있고 서향 베란다를 가지고 있는 밝은 그런 방인데 도시가스고요. 그런데 이 가격이 2,502만원. 굉장히 관리비도 싸고 전세비도 싸요. 전세방치고 산 전세방치고 깔끔하다. 2,500만원짜리 중에 이런 방 잘 보기 힘들다. 그리고 여기 지금 옵션이 TV가 없는데 TV 32인치를 넣어준대요. 그러니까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침대, 책상, 화장대, TV까지 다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오늘 내부터 소개해달라고 화장실 문이 지절로 열리네요. 자, 여기는 화장실인데, 보시면요. 자, 화장실 또 남향창을 가지고 있고 환기가 잘 돼요. 그죠? 자, 아까 했듯이 이게 남향창이에요. 남향이 요렇게가 남향이기 때문에 거의 남향창이죠. 이건 서향 베란다다, 그죠? 여기 내 뒤에는 붙박이장이 요리 있고요. 붙박이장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서향 베란다가 있다 했죠, 그죠? 요 베란다에는 뭐 식탁도 있네요. 식탁도 있고. 보일러는 새 거를 여세요. 이번에 새로 했기 때문에 아주 성능이 좋은 보일러다. 그리고 책상 있고 화장대 있다 있고. 자, 여기는 현관 겸 주방이고, 요 현관 겸 주방이 좀 그래도 길어요. 길고, 예, 주방을 한번 돌아보면 이게 냉장고가 있고, 그죠? 도락이 있고 안전고리핀이 있고 신발장이 있다, 그죠? 자, 요런 원룸이다. 그런데 관리비가 2만원이다. 자, 보증금, 전세금 2,500에 2만원짜리가, 요게 학교 거리랑 학교까지 거리도 한 8분밖에 안 걸려요. 임당공원 바로 뒤쪽에 있어요. 임당공원 바로 뒤쪽에. 임당공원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큰 길까지는 한 뭐 약간 6분 정도 하면 걸어갈 거예요. 큰 길에서 또 그 학교까지 걸어가야 하는 시간이 있어서 8분이라 했고요. 비교적 거리가 중간 동네라서 그렇게 멀지 않으면서 전세가 2,500. 매우 저렴하면서 깔끔한, 그리고 도시가스인 원룸. 이 원룸은 보시는 분은, 전세를 찾는 분은 얼른 연락주세요. 저렴한 전세를 찾는 분은 털보소장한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